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남자 상담가 이태손입니다. 예, 가수 김호중이 최근에 있었던 선고공판에서 징역 이 년 유월을 언도받았지요. 참 안타까운 결과입니다. 김호중 자신에게도 그렇고 또 그를 사랑하는 많은 팬들의 심정에서도 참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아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참 답답하지요. 지금 이 김호중이라는 가수를 두고 단 한 치의 용서도 없이 법원의 판결은 추상과도 같은 엄한 중벌에 처했습니다. 판사는 입장문에서 김 씨의 전반적인 태도에 비춰 성인으로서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한 그 일말의 죄책감을 가졌는지 의문이고, 또 일련의 자신의 일탈 행위에 대해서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을 하며 부인하는 등 범행 후 정황도 <laughs> 불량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제 김호중은 감옥에서 육 개월 이상을 갇혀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이 년여의 더 많은 형기를 마쳐야만 하는 상황에 처한 거지요. 참 납득하기 힘든 구속조치라고 생각이 들고요. 물론 음주운전은 참으로 자신에게나 또 무고한 시민들에게도 위험천만의 행위라고 볼 수 있지요. 그런데 이 위험천만의 음주운전 행위를 한다는 것은 이미 술로 인해서 판단력이나 또는 현실 판단의 기능을 거의 상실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대다수의 음주운전자들은 이미 술에 대한 절제력을 상실한 수준의 음주자들이라고 가늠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술 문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교육이나 치료가 급선무라고 볼 수 있죠.
아, 이곳 미국에서는 아, 술이나 마약으로 인한 사범들에게 그들의 행위가 아, 폭력사건이 아닐 때는 아, 주로 불구속을 원칙으로 치료와 상담을 명하고요. 집행을 유예하는 쪽으로 선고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것은 술로 인한 문제이지 그 사람의 도덕적 또는 인격적인 행위로 간주하지 않는 거지요. 더구나 그 사람이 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서 다른 일반인들보다 더 가혹한 괘씸죄를 적용해서 그 사람의 인권 자체를 모욕을 주는 이런 형태의 법 적용은 한 사람의 삶에 대한 상처와 모욕감을 주고, 또 한국같이 집단적 사고에서 이 강한 편견과 선입견으로 발달하면서 국민의 사랑을 받던 유명 연예인들이 한순간의 일탈 행위로 인해서 모든 것이 무너져버리는 그런 섬뜩한 결과를 낳게 되는 거지요. 모쪼록 이 방송을 듣는 김호중 사건을 다루고 있는 관계자 또는 법조인들께서 음주운전의 가장 큰 요인은 술 문제이고, 이것은 치료받아야 할 사안이고, 또 얼마든지 이 불구속으로 그 사람에게 법적 책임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대안을 법원이 그 재량으로 선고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 특출난 재능의 소유자에게 자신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무엇인지를 인식할 수 있게 해주고 내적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제이의 기회를 허락하는 그런 따뜻한 법정신이 살아있는 우리 한국 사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자, 이런 점에서 한국 사회가 음주 문제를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법제도와 또 이를 뒷받침해주는 전문 중독 상담가 제도를 육성하는 데 관심을 기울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<laughs> 자, 우리 김호중 씨, 어서 나와서 어, 당신을 기다리는 많은 팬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또 한국 사회의 음주 남용의 문화를 개선하는데 커다란 기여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고 또 자신에게는 새로운 삶의 축복으로 다가올 수 있는 제이의 인생이 펼쳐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이태선이었습니다.